네, 안녕하세요. 무꽃의 햇살쇼 호스트 써니 황인선입니다. 써니와 함께라면 쇼핑은 언제나 맑음. 고객님 오늘 함께 하시면요, 쇼핑만 맑으신 게 아닙니다. 아침에 일어나셨을 때 그 기분까지 맑으실 수 있고요. 저녁에 잠자는 그 순간까지 맑으실 수 있는 바로 조습군 매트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객님, 제가 사실 조습군 매트를 굉장히 고대했어요. 왜냐면 써니가 조습군 관련된 방석을 했었어요. 근데 방석을 이용하고 1시간 동안 좀 깔고 앉아있다 보니까 엉덩이가 진짜 약간 뽀송뽀송한 거예요. 원래 방송 끝나고 끝날 때쯤이 되면 엉덩이에 옷이 척 달라붙어서 약간 불편했었거든요. 조습군 방석 할 때도 너무 행복해서, 아, 근데 엉덩이 말고 전신이 좀 행복할 순 없을까? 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. 우리 땀이 엉덩이에만 나는 게 아니잖아요. 머리에서도 나고 발바닥에서도 땀이 나요. 사실은 우리가 그럴 순 없을까? 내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좀 조습이 될 수는 없을까 했는데 있습니다. 근데 오늘 함께 하시면요, 정말 맑은 아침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. 지금 제 앞에 있는 게 조습군 매트예요. 이렇게 쭉 펴져 있는 거. 지금 보시는 거는 싱글 사이즈고요. 이따가 제가 더블 사이즈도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말씀드리면 종류는 두 가지. 싱글 사이즈 그리고 더블 퀸 사이즈. 더블 사이즈라고 불러도 좋고요. 퀸 사이즈, 고객님 편하실 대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싱글 사이즈의 사이즈는 90에 180. 그러니까 혼자 침대 쓰시는 분들 아니면 혼자 바닥에서 깔고 주무시는 분들은 90에 180짜리가 좋고요. 나는 내 남편 옆에 꼭 붙어 잘 거야. 아니면 나는 자매랑 같이 잔다, 뭐 형제랑 같이 잔다 이러신 분들, 그래서 퀸 사이즈의 베드를 쓰시는 분들한테는 150에서 180인 더블 퀸 사이즈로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요, 근데 고객님 얘만 깔고 주무시는 거는 아니고요. 이 위에다가 면이나 천, 이불을 깔아주시는 거예요. 이불을 깔아주시면 얘가 그 밑에서 엄청난 일을 해낼 건데 무슨 일을 하냐? 일단 첫 번째, 제습. 습도 조절을 해줍니다. 근데 제습만 하는 거 아니에요, 고객님? 제습만 하는 거는요, 그냥 뭐 물 먹는 땡땡 이런 거 사둬도 되잖아요. 굳이 왜 우리가 얘를 사야 돼? 얘는요, 기능이 달라요. 차별화된 기능이 있어요. 제습만 하는 거 아니고요, 방습도 해줄 거예요. 우리가 방습이 필요합니다, 고객님. 왜 필요하냐면은요, 습한 날에 막 아침에 일어나기만 해도 꿉꿉해. 어디 가기도 싫고요. 집안 전체가 무슨 화장실 물 틀어놓은 것처럼 꿉꿉하고 싫고 불쾌감 쭉쭉쭉쭉 올라가는 그런 날에는 습기를 쫙 잡아줄 수 있는 게 필요하지만 겨울에 너무 건조해서 살이 막 터요. 이제 나 분명히 씻고 나왔는데 이건 때도 아니야. 때도 아니고 각질이 막 올라와. 너무 건조해. 자고 일어나면요, 꺼끌꺼끌하고요. 약간 씻고 나왔는데 느낌도 뱀살 일어나고, 이런 날에는요, 방습이 필요해요.
똑똑한 아이죠. 그러니까 건조한 날에는요 방습해주고요. 축축한 눅눅한 날에는 제습해줄 거예요. 이 매트 하나만 깔아놓으면 내 침대, 내가 잠드는 곳, 내 이불, 내 잠자리가 쾌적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조습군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말해요. 조금만 더 신경 써도 잠자리가 바뀐다. 잠자리가 진짜 중요한 게요. 보통 하루의 컨디션을 조절하는 것 같아요. 아침에 왜 회사 가서 이러면 우리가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어제 잠 잘 못 잤어? 이거잖아요. 잠을 잘 못 자면 하루가 쭉 늘어지고요. 피곤하고요. 여기 뭐라도 얹어있는 것처럼 이렇게 막 늘어지는데 조습군으로 함께 해주세요. 그러면 쾌적한 잠자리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여름이라서 특히 더워서 못 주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급급해서 못 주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자다 일어나가지고 샤워 한 번 더 가고 싶은 그 마음. 그 마음 제가 이해합니다, 고객님. 저도 조금 땀이 많은 편은 아닌데 날씨가 습하다 보니까 이게 내 땀이 문제가 아니라 이 주변 환경이 습한 것 같아요. 내가 땀을 많이 흘리고 안 흘리고를 떠나서 지금 우리나라의 여름은 <laughs> 땀을 안 흘리는 사람도 잘 때 고달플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또 습도 기능만 하는 게 아니에요. 습도 조절 기능만 하는 게 아니라 탈취 기능. 아! 남편 침대, 우리 똑같은 침대 시트 쓰고 자는데 그거 아세요, 고객님? 저희 아빠랑 엄마랑 같은 침대 시트를 쓰고 주무실 때만 해도 일어나 보면요, 며칠 몇 달 쓰다 보면요, 왜 이렇게 아빠 자리만 누란지 모르겠어요.